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입니다. 요한복음 6장. 요한복음 6장입니다. 신약성경 151쪽 요한복음 6장 1절에서부터 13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요. 제가 봉독할게요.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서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참, 새로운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네요. 사람 마음이 묘하네요. 또 여기서 예배를 드리니까 급 여기서 더 정이 들고. 어젠가요? 거기 전에 있던 장소 갔다 왔는데 횡하더라고요. 횡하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돌아보세요. 엄청 넓어졌네요. 그죠? 엄청 넓어졌고 늦게 들어와도 스포트라이트 안 받잖아요. 그죠? 선율이가 조심스럽게 들어왔는데 이제는 확 들어와도 돼. 그죠? 다 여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전에는 우리가 저쪽을 이렇게 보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부족하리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도 그렇게 썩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해하려고 노력할 뿐이죠. 갑자기 무슨 이야기냐? 제가 전임전도사 첫 발을 그 답십리에 있는 그냥 중소형 교회에서 전임 사역을 했어요. 심방을 주로 참 많이 다녔습니다. 아무래도 서울이다 보니까 그 지역구, 제가 맡은 교구의 범위가 경기도에서부터 강북, 강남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한번 심방을 가면 오전에 10시쯤 나가면 빨리 들어와야 6시 뭐 이렇게 되곤 했습니다. 심방을 다녀보면 여러 가정들을 만나게 되고 다양한 환경에 처한 사람들을 보게 되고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한 가정이 이제 오래도록 기억에 좀 남는 건 모자가 살고 있는 가정입니다. 냄새가 심하게 나는 사람들이었어요. 냄새가 아주 심하게 나는 사람들이었는데 어디서 전화 오는 소리가, 전화를 하는 건가요? 받는 건가요? 제가 혹시 환청이 들리나요? 지금은 안 들려요. 그죠? 무슨 얘기했죠?
모자. 모자.
또 들리네.
밖에서 바깥에서.
밖에서. 나 소모죽인가 봐. <laughs> 야. 그러니까 교회 오면 사람들이 내심 표현은 하지 못하지만 그 옆자리에 앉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목회자라는 타이틀 때문에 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억지로 앉긴 하지만 그 역한 냄새를 맡고 30분 이상 대화하기가 참 어려웠어요. 이제 그러던 어느 날 그 가정에서 이제 심방을 요구한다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저 혼자 심방을 이렇게 갔습니다. 단칸방 아주 어두운 방이었어요. 1층인데 왜 이렇게 어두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내내 그 악한 악취가 제 코를 굉장히 깊게 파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축복 기도를 해드리고 이렇게 가는데 봉투를 하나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그랬더니 전도사님 식사하시라고. 근데 제가 그분 돈을 못 받았죠. 못 받습니다. 한사코 거절했어요. 아, 집사님, 저는 이 돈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저 교회에서 넉넉히 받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아드님이랑 맛있는 거 사서 드시라고. 그랬더니 한사코 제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저희 집 가난하고 더럽다고 무시하시냐고. 그거 아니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전도사님이 이걸 받아야 제가 하나님 앞에 좀 면이 서는 것 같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그대로 이제 집에 가지고 와서 제 아내랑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보, 이거 어떻게 할까? 그래서 마음이 참 무거워요. 조금 항의한 시쳇말로, 부자들은 괜찮아요. 부자들은 뭐 100만 원을 주고 받아서 헌금하면 되니까. 그런데 알잖아요. 진짜 뭐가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 왜 하나님은 이런 자들의 도움과 손길을 통해 이놈에게 허락하실까라는 그 갈등이 있었어요. 그것이 정점이 된 건 제가 교육전도사 시절 때부터 계속 이어져 왔던 것 같아요. 한 번은 저희 장모님이 살아계실 때 시골에 내려갔는데 사위라고 하는 놈이 목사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늘 가시면 그 어려운 시골 살림에 저희 아내 그 트렁크에 저희 아내 눈에 띄지 않게 이곳저곳에 이제 돈 봉투를 이렇게 넣으셨어요. 그런데 한 번은 누가 봐도 뻔히 보이는 곳에 돈 봉투가 있어가지고 저희 아내가 확 몰아가면서 장모님을 딱 줬어요. 그러나서 집에 와봤더니 장모님의 페이크였던 거야. 더 깊은 곳에 또 하나 봉투가 있더라. 그걸 보는데 저희 아내도 속상하고 제 마음도 속상하고 그 마음을 안고 기차를 타고 이렇게 있는데 저기서 누가 이렇게 계속 있어. 그랬더니 제 아내가 그랬나 봐요. 엄마다. 아니 막 속이 상해가지고 막 속이 확 상하더라고. 아니 기분 나빠서 속이 상한 게 아니라 하나님 왜 이렇게 좀 있는 새끼들, 죄송해요, 있는 놈들을 통해서 좀 돕게 하시지 왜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받는 사람은 불편하고. 여러분 그런 적 없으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참 많아요. 그래서 늘 마음이 불편했어요. 물론 감사는 하지만 솔직히 얘기하면 형식적인 감사고 마음 한쪽으로는 영 불편함을 감출 수가 없는데 성경에 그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성경에 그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지만 우리가 하도 많이 들었어요. 그죠? 여러분 안에 어떤 편견과 선입견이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안에 오병이어에 관한 주일학교 때부터 들었던 여러 가지 프레임이나 틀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그냥 말씀을 따라가면서 우리 공동체와 저에게 하나님이 여러분 각 개인에게 뭐라고 음성 들려주시는지 같이 한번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한번 내딛어 보기를 원합니다. 자, 1, 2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 2절. 자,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더라.
자, 큰 무리가 따르는 이유를 뭐라고 적고 있냐면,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무엇을 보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뭡니까? 눈에 보이는 뭔가 기적이 일어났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어제랑 오늘 아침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문득 탁 들었어요. 나는 예수를 왜 따를까? 우리 교인들은 예수를 왜 따를까? 라는 생각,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2절에 저의 모습이 투영이 됐어요. 예수님께서 나에게 뭔가 눈에 보이는 화끈한 기적을 바라고 따르는 것은 아닐까? 아, 맞구나. 이런 생각 들었어요. 물론 사도 요한은 여기서 그런 그의 해석을 달진 않았지만 문맥상 볼 때 오늘 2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신앙이 좀 어린 사람들이 틀림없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를 표적, 기적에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예수님을 따른 거죠. 예수님을 보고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갖고 있는 능력을 보고 예수님을 따른 거예요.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보고 날마다 명절에 찾아가는 우리가 뉴스에서 흔히 보는 사람과 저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발견하게 됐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이 많은 무리 가운데 여러분은 혹시 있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뭔가 화끈한 기적을, 물론 기적은 성경에서 많은 곳에서 등장하고는 하지만 내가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1의 원인과 이유가 뭔가 화끈한 기적 때문이라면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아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 정말 나를 따르는 이유가 뭐니? 이 말씀을 계속 한번 따라가 보십시다. 내가 정말 예수를 따르는 이유가 뭔가? 비록 사도 요한은 이 아이들의 신앙은 어려워라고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우리는 얼마든지 이 본문 속에서 사도 요한의 의도를 읽을 수 있어요. 자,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많이 따라요. 근데 5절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마태복음에 보시면 요한복음에는 생략했는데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들을 보시고 긍휼한 마음을 품으시고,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냥 돌려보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품이 넓은 게 뭐냐면 주님도 이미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뭔지 그들을 한 명 한 명 다 꿰뚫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어떤 의도로 왔는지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의 심령을 다 꿰뚫고 계세요. 오늘도 이 목사가 어떤 마음으로 설교를 하고 있는지 우리 주님은 이 목사의 중심을 꿰뚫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저 같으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왜요? 이미 2절에서 그들이 나를 따르는 이유에 대해서 성경이 언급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예를 들어 봅시다. 저 사람이 나에게 접근하는 이유가 내 주머니, 내 돈이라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죠. 그래서도 안 되고요. 그런데 주님은 그걸 알았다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해 긍휼한 마음을 품으신 거죠. 이게 참 우리와 예수님의 마음의 큰 차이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나서는 빌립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되게 재미있는 단어가 하나 등장하는데 5절 이런 단어가 등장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그 다음 단어가요.
어디서?
어디서. 이 말은 where의 의미가 아니라 영어의 how의 의미예요. 어떻게 먹이면 좋겠느냐라고 빌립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갖고 제가 한 주간 되게 씨름을 했어요. 무슨 이야기냐? 진성아, 너 이제 청어람 식구들을 데리고 이곳으로 이사해야 되는데 너 이거 문제 어떻게 해결할 거야? 주님 저에게 이렇게 물으셨거든요. 근데 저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빌립처럼 제가 MBTI 뭐라고? 채미야.
ENTJ.
ENTJ 특성, 특별히 저 같은 경우는 plan ABC를 그려요. 그 무슨 얘기냐? 제가 짜놓은 프레임이 굉장히 많아요. Plan A, B, C. 그것이 깨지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 스타일입니다. 리더들도 스트레스를 받았겠죠.
주님은 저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는데 저는 어떻게 주님 앞에 대답했냐면, 주님, 여기 하려면 돈이 필요해요. 냉난방 공사를 하려면 얼마가 필요하고요. 전기 공사를 하려면 얼마가 필요하고요. 여기 집기를 마련하려면 얼마가 필요해요. 근데 주님은 어떻게 물어보셨어요? 어떻게 할 거냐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돈 이야기를 먼저 꺼냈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 답을 원하셨는데 저는 엉뚱한 답을 하기 시작한 거죠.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저는. 왜요? 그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삶의 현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도 이런 문제에 봉착하지 않습니까? 내가 당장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에게 구체적인 액수와 현찰이 필요한데 주님은 나에게 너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래? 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얼마가 있어야 해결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을 수밖에 없잖아요. 저도 역시 똑같아요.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주님의 질문과 나의 답이 같아요? 아니면 달라요? 다르니까 충돌이 일어나죠. 자꾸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에 안 들어요. 야, 목사가 너무 진보적인 설교다. 목사가 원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합하게 살아야 합니다라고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몇 주간의 시간은 하나님의 질문과 이 목사의 답이 충돌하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하나님과 늘 의견이 같으세요? 늘 같기는 어렵죠. 그죠? 때로는 충돌이 일어나고 때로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이고 싶을 때도 있는 것이 우리의 현 모습이고 현 실력이에요. 오늘 저에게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다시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너 앞으로 어떻게 해결할래? 그러면 저는 주님 앞에 똑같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얼마 더 주세요. 그런데 주님은 꿈쩍도 하지 않으세요. 왜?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뭘까요? 계속해서 말씀을 한번 가봅시다. 자, 6절입니다. 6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그 이유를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제가 이 말씀을 읽고 나서 조금 짜증이 났어요. 알면서 왜 물어? 알면서 자꾸 물으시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건 뭐냐? 내 안에 나도 모르는 믿음의 연약한 부분을 드러내시기 위함. 그래야 고침을 받죠. 그래야 주님이 역사하시죠.
아마 제가 앞으로 만 15년 남았는데 아마 다양한 여러 가지 목회하는 데서 문제를 아마 제가 봉착하고 감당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때마다 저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하나님, plan A, B, C. 이 일을 하는데 얼마가 필요하고 이거 하는데 얼마가 필요해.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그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조금씩 알게 돼요. 얼마씩 안다고요? 조금씩 알아요. 참 못났죠, 목사가? 근데 어떻게 해요? 내 실력인데 숨길 수 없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숨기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랬더니 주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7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와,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인지 아세요? 우리는 이게 왜 뭐가 무서워요? 남자만 5,000명, 여자와 아이 빼면 약 2만 명이에요. 그러면 빌립은 항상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 사람, 예수님의 따라다니는 숫자를 대충 머리에 그렸다는 얘기죠. 저랑 비슷해요. 되게 집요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그의 생각은 항상 돈이 가득 차 있었어요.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렇게 바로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어떻게 이렇게 바로, 그냥 바로 대답합니다. 200데나리온. 이미 빌립은 자기가 풀어갈 해법과 방법이 마음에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뭘로 귀결됐어요? 돈으로 나타나는 거죠. 예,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셨는데 저는 하나님, 이 수많은 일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얼마가 필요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얘기했는데 하나님은 계속 저보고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 지금 빌립 같다 라고 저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계속 볼까요? 또 8절 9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갑자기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빌립의 이야기가 딱 끝나자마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 여기. 제가 지지난주 금요 기도회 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2만 명이에요. 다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무리 가난해도 호주머니에 2, 3천 원쯤은 있지 않을까요? 노숙자들 뭐 사 먹어요? 길거리에서. 소주, 뭐 펴요? 그것만 하더라도 돈 10,000원 이상 필요하지 않나? 하물며 노숙자도 주머니에 돈 10,000원 정도는 있기 마련이거늘, 그래도 이 사람들 가운데에는 이 아이 말고도 떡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한 명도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직 한 아이만 주님 앞에 내놓는 거죠. 근데 아이래요. 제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10대 초반이래요. 사회적 약자예요. 경제적 약자라고요. 그 공동체에서 가장 힘이 약한 사람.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죠. 냄새나고 가장 돈 없는 모자, 가장 연약한 사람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 공동체를 먹이시더라고요. 아, 속상했어요. 근데 여기까지가 끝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주님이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한 아이가 나에게 이만큼 가져왔거늘 다른 아이들은, 다른 수많은 사람들은 가진 게 없더냐라고 물어보세요? 안 물어보세요? 안 물어보세요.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의 연약함을 수용하시는 거예요. 그래, 나 너희들의 믿음의 현 실력을 내가 수용한다. 저 같으면 이랬을 것 같아요. 2만 명 중에 얘밖에 없어? 하물며 10대 초반인 아이도 오병이어가 있거늘, 아니 저기 쟤는 없을 것 같아? 이런 정죄의 눈길과 손길을 저는 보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러지 않아요. 물어보지 않으세요. 무슨 말일까요? 그들을 수용하시는 거죠. 그래, 네가 가지고 있는 거 알아. 그렇지만 나는 이야기하지 않겠다. 왜? 우리의 현 믿음을 아니까. 이거 내면 우리 굶어야 돼요 라는 우리의 현실을 주님이 인정하시는 거예요. 이걸 하다 보면 저 같으면 제가 예수님이라면 안 그랬을 것 같은데 주님은 이렇게 하시죠. 그래, 이거면 됐어. 이거면 됐어. 너 하고 싶었지? 그런데 현실에 막혔지? 그래, 내가 네 마음 알아. 그리고 이 아이에만 다시 그 기적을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